군단은 우리의 세계를 폐허로 만들었고 자랑스러운 우리 동족은 고향을 떠나야만 했다. 하지만 그들은 우리의 결속마저 끊지는 못했다. 우리는 신성한 칼라를 통해 모든 생각과 모든 감정을 함께 나누기 때문이다.
압도적인 힘으로.
오늘 우리는 되찾으리라. 우리의 고향과 우리의 유산을.
거대한 악이 온 우주를 뒤덮는다. 어둠의 신 아몬이 돌아왔다. 캐리건과 저그군단은 제라툴의 예언에 따라 아몬의 혼종 병력을 파괴하고 세계의 종말을 막아내려 한다. 한편 프로토스를 위협하던 저그 여왕이 사라지자 신관 아르타니스는 대규모 함대를 조직해 암흑기사 본거지 사쿠라스를 출발한다. 그리고 프로토스 고향 아이어를 탈환해 과거의 영광을 되찾는다는 사명을 몸에 맡긴다. 아니, 우리나라가 좀 너무 심각해서 그래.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더빙을 제일 싫어한대요. 하, 다른 나라는 자기네들 더빙 다 괜찮게 여기는데 그렇게 싫어하는 사람 별로 없대요. 많이 없는데 우리나라가 제일 심하고 외국에서도 우리나라가 좀 이상하게 여긴대요. 더빙 괜찮은데 자기들을 막 한국어 더빙 들으면 괜찮은데 왜 자기 나라 사람들이 자기 나라 더빙을 싫어하냐 막 이런데 이게 말이 안 되게.
기사단이여, 마침내 우린 운명의 기로에 섰다. 오늘 우리는 과거의 영광을 되찾을 것이다. 오늘 우린 빼앗긴 것을 되찾고 우리의 고향을 수복할 것이다. 칼라의 빛이여, 우리를 인도하소서.
함대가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신관이시여.
당장 이 공격을 멈추게.
제라툴.
기사다! 이 반역자를 체포해라!
아니, 이야기를 들어보겠다.
최후의 전쟁이 시작됐고 어둠의 존재 아몬이 돌아왔네.
이 이단자를 믿어선 안 됩니다.
이 싸움은 다가올 진정한 전투를 방해할 뿐일세. 아몬의 분노가 은하계 전체를 집어삼킬 것이오.
아이어가 폐허가 된 건 저자 때문이었음을 잊지 마십시오.
그 짐은 나를 무겁게 짓누르고 있소. 아르타니스, 난 다가오는 어둠에 맞설 방법을 찾았다네. 나를 믿어야 하네.
우린 많은 것을 함께 했어, 제라툴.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을 위해 너무도 많은 동지들이 피를 흘렸어. 집행관, 공격을 시작하라.
10개 10개 초콜릿 감사합니다. 와우! 아니 이거는 satellite attack!
아이어 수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캐리산에 있는 차원망을 공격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잘했다, 셀린디스. 차원로가 감염으로부터 벗어나면 우리 병력은 하나가 되어 아이어 전역을 공격할 것이다.
기사단이 명령을 기다립니다, 신관이시여.
원하는 말을 말하라. 지금은 다르겠다.
전사들이여, 아이어가 그대를 기다린다. 나아가 아이어를 되찾아라.
심판의 시간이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도시 몇 개를 그쪽으로 보냈습니다. 잘 사용하십시오, 아르타니스님.
공허는 차가운 것. 공허는 차가운 것. 심판의 시간이다.
정말 이걸로 아이어를 되찾을 수 있을까? 왠지 불안해진다.
베라쿠.
신관이시여, 그대의 병력 부근에 저그 군락지가 있습니다. 가능하면 그걸 파괴하십시오.
공허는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잘 싸웠다, 나의 전사들이여. 이제 병력을 돌려 차원로를 되찾으러 가자.
조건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심판의 공허는 차가운 것. 좋다. 아무도 모르게. 현명한 선택. 나는 원칙의 목숨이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아무도 모르게. 현명한 선택이군. 공허는 차가운 것. 나는 심장이다.
우와, 연출 봐. 오씨, 야! 뭐 이런 연출을. 어이씨, 쩔어.
셀린디스, 차원로는 우리의 것이다. 지원 병력을 소환해라.
명령대로.
차원로 두 곳이 아직 적의 손아귀에 있다. 형제들이여, 준비해라. 승리를 향해 나가자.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차원로를 다시 복구시킨 거네.
아무도 모르게. 좋다.
아르타니스님, 주변에 군락이 더 있습니다. 그것들을 파괴하면 적에 막대한 피해를 줄 수 있을 겁니다.
어둠의 심장이다.
F2를 눌러서 전체 공격이, 전체, 지정이 되는 거구나.
흥미롭군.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군락이야. 전사들이 군락을 없애라.
우리는 하나 되어 싸운다. 신관이시여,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힘을 보태 싸우겠습니다.
이 군락지는 무너졌다. 계속 전진해라, 형제들이여.
아무도 모르게. 나는 원식의 목숨. 내 능력을 원하는가? 공허는 차가운 것.
야, 씨, 어? 아까 전에 어려움 했을 때 이런 병기로, 야, 이런 병력으로만 나갔어도 그냥 이겼대, 그냥, 어?
심판의 시간이다. 좋다. 베라쿠. 현명한 선택이군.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지금은 아무도 모르게.
칼라가 우리의 검을 인도하기를.
제라툴 말 제발 믿어야 될 텐데. 진짜 위험할 텐데 아르타니스. 아, 아르타니스 제발.
군락지를 또 하나 무너뜨렸다. 이제 하나 남았다, 전사들이여.
저는 아르타니스 성우 되게 좋거든요. 아, 강수진 선생님 되게 목소리가 되게 좋아요.
현명한 선택이군. 아무도 모르게. 나는 어둠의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근데 막 다들 안 좋다고 그러시는데 이분 없으면 남도일 목소리 못 듣습니다.
심판의 시간이다.
남도일 자체 목소리를 못 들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은 따르겠다. 벨라쿠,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두 번째 차원로 지금 가동되고 있다.
추격자를 잘 이용해야 돼요. 추격자가 좀 멍청하기 때문에 추격자를 좀 더 효율적으로 잘 써야 됩니다.
사이오닉 매트릭스 신호가 확인되었습니다. 지원 병력을 그쪽으로 소환합니다.
텔레포트를 이용해서 추적자가 길을 개척해줘야 돼요.
원하는 나는 원칙의 목소리, 내 능력을 원하는가? 지금은 따르겠다. 벨라쿠.
아르타니스, 이 무리는 조직적이고 지능적으로 행동하고 있네. 그냥 야생 저그가 아니야.
맞는 말이오, 제라툴. 보이지 않는 손이 저들을 조종하고 있어. 단단히 준비해야 하오.
오, 아르타니스 다행이야. 이미 아몬한테 정신 지배당했나 보다, 여기도.
마지막 군락이 파괴됐다. 이것은 앞으로 거둘 수많은 승리의 시작일 뿐이니 우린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예. 현명한 선택이군. 저 내 능력을 원하는가? 지금은 따르겠다.
그런 거에 그 이유 때문에 제라툴이 마음이 무거운 거예요. 근데 제라툴이 초월체를 파괴하는 데 도움 줬어요. 제라툴이 실수한 게 아니라, 아니 제라툴이 배신한 게 아니라 실수를 한 거예요.
마지막 차원로가 우리 앞에 있다. 저그에게 베풀 자비는 없다.
혼종 나왔네.
첫 번째 자손, 너희의 운명은 정해졌다. 불가능해. 아이, 혼종이? 이 혼종들이 저그를 이끄는 게 틀림없어.
온 종족은 최후를 맞이하리라.
차원로를 모두 확보했습니다. 우리의 공중병력이 행성 전역으로 이동해 교전을 이어갑니다.
추천 한 번씩 말해주세요. 추천.
공격을 지휘하라, 집행관. 제라툴, 그대와는 현 상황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나눠야 할 것 같소.
아이어를 위하여 칼날을 쌀아 있으리렀다. 아이어의 전장 해질녘.
그대가 말한 최후의 전쟁이 시작된 것 같소. 말해주시오. 무엇을 알게 된 것이오?
난 만물이 최후를 맞이하는 걸 목격했네. 끔찍한 혼종 군대가 세계를 하나씩 하나씩 유린했고, 어둠 속 그림자의 모습으로 그들을 조종하는 자가 바로 아몬이었네.
하지만 아몬에 맞설 방법을 이야기하지 않았소.
이 계시는 희망적인 것이었네. 고대의 목소리가 저 너머에서 들려왔지. 중추석이 그대를 희망으로 인도하리라.
중추석?
한 줄기 섬광이 테란 세계 골 아래 있는 젤나가 유물을 비추는 걸 보았네. 그게 계시에서 말한 중추석이지. 예언에서는 젤나가가 최후의 시간에 아몬과 맞설 것이라 했네. 난 이 중추석이 우리 젤나가에게로 인도할 거라 믿네.
난 항상 그대를 믿어왔소, 제라툴. 허나 지도자라는 짐은 내게 많은 걸 요구했소. 과연 그걸 짊어질 수 있는지 나 자신도 확신이 안 서원하오.
그대의 의심은 근거 없는 것이네. 자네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지도자가 되려면 지금 자네의 모습을 받아들여야 하네.
그대는 코랄에 있는 짐 레이너에게로 가서 중추석을 받으시오. 난 전쟁에 대비해 병력을 결집하겠소. 그대가 돌아올 즈음이면 기사단은 준비를 마쳤을 것이오. 엔타로 테사다르 친구여.
엔타로 아르타니스, 형제여.
아르타니스, 너 항상 기저귀만 착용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제라툴, 그대는 제임스 레이너에게서 젤나가 중추석을 받아와야 하오. 나의 병력은 아둔의 창을 다시 가동시키겠소. 아둔의 창은 다가올 전투에서 더할 나위 없이 소중한 전함이 될 것이오. 테사다르의 그림자가 그대를 감추어 주길.